용접 작업 중 터진 가스통. 민수 씨는 얼굴과 팔에 3도 화상을 입었습니다. 병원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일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. 그에게는 아내를 일찍 여인 후 홀로 키워온 8살 딸 지은이가 있었습니다. 생활비를 벌 방법도 딸을 돌볼 방법도 없었던 그는 결국 고아원에 전화를 걸었습니다.
나을 때까지만 맡아주세요.
시설 앞에서 지은이가 물었습니다.
아빠, 언제 다시 같이 살아?
민수 씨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. 8개월이 흘렀습니다. 화상 자국 때문에 일자리는 구하기 힘들었죠. 야간 경비원으로 버티며 재활치료를 받았습니다. 주말마다 딸을 만나러 갔지만 지은이는 점점 시설 생활에 익숙해져 갔습니다.
아빠, 나 여기서 계속 살면 안 돼.
그 말에 민수 씨는 무너졌습니다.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. 직업훈련원에서 컴퓨터를 배우고 밤에는 경비원 일을 했습니다. 잠은 하루 3시간. 1년 만에 작은 전세방을 마련했습니다. 지은이를 데리러 간 날 딸이 물었습니다.
아빠, 진짜 이제 우리 안 헤어져?
응, 이제 절대 안 헤어져.
새 집에 들어서자 지은이 방에는 작은 책상과 새 동화책이 놓여 있었습니다. 민수 씨는 딸을 꼭 안으며 다짐했습니다. 이제 다시는 이 손을 절대 놓지 않겠다고. 진짜 강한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그 힘은 결국 사랑에서 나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